예, 전 양산시의회 의장 임정섭입니다. 오늘은 양산 식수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. 우리 낙동강에는 녹조가 매년 발생하고 있습니다. 우리 양산 시민 90%가 먹고 있는 이 수돗물 과연 안전할까요? 지금은 안전할지 몰라도 향후에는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. 대체 수원지가 시급합니다. 우리 양산시는 양산 시민들과 함께 대체 수원지 개발에 앞장서야 할 것입니다. 다 같이 만들어 가십시오.
부산 시민의 생명줄인 낙동강 상수원 원수에서 발암물질인 1,4다이옥산이 검출됐습니다. 물금 취수장보다 아래쪽에 있는 양산 상하수도 사업소에서 운영하는 공공하수처리장에서도 8,000 마이크로그램의 다이옥산이 검출됐습니다.